방패수를 연마 중입니다.
화살 하나면 됩니다.
그래, 전황을 보고하라.
화살 하나면 됩니다.
섬멸하겠습니다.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아. 이것이 하늘의
말도 뛰고 싶나 봅니다.
저긴 제 사정거리죠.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쓰러뜨리겠습니다. 방패수를 연마 중입니다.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자, 먼저 갑니다.
섬멸하겠습니다. 돌격에
당기고 쏘고 맞추고.
그래, 전황을 보고하라.
저긴 제 사정거리죠.
섬멸하겠습니다.
쓰러뜨리겠습니다.
차! 아파! 별 수 없네.
이것이
제가 나설까요?
돌격에 명령을.
우리의 대의는 굳건하다.
돌격에 명령을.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아.
제가 나설까요?
섬멸하겠습니다.
방패수를 연마 중입니다.
자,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아.
돌격에 명령을.
끝이다.
보자는 맡겨주십시오.
끝이다. 끝이다.
쓰러뜨리겠습니다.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아.
내 의지가 꺾이지 않는.
자,